탱크박스 용접 아직도 TIG로 하고 계시나요? 잠깐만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TIG 용접은 열이 집중되면서 변형이 발생하고 완성품의 품질이 낮아지는 문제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레이저 용접은 과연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? 오늘 실험에서는 여러가지 용접 테스트 중 첫 번째로 산업용 로봇을 활용한 스테인리스 탱크박스 용접을 진행합니다. 용접에 걸리는 총 제작 시간, 용접 속도, 그리고 비드의 완성도까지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산업용 로봇은 간단한 teaching을 통해 정확한 용접 궤적을 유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TIG 용접과 비교했을 때 속도는 얼마나 빠를지, 그리고 열변형 없이 비드 품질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? 먼저 산업용 로봇은 간단한 teaching을 통해 정확한 용접 궤적을 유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TIG 용접과 비교했을 때 속도는 얼마나 빠를지, 그리고 열변형 없이 비드 품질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? 어떤가요? 빠른 용접 속도와 완벽한 비드, 작업자의 도움 없이 탱크 박스 모든 용접 부위의 용접을 끝낸 똑똑한 산업용 로봇. 정말 기특하네요. 산업용 로봇 레이저 용접 full 영상을 찾으신다고요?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